꽃 예쁘지?
내가 사야 하는데.
내가 사드리고 싶었어.
난 요즘 네가 참 부럽다.
왜? 대학 다녀서? 너도 곧 대학생 되잖아. 힘내.
그게 아니라 니네 엄만 건강하시잖아. 그게 부러워. 요즘은 건강한 사람, 엄마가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제일 부러워. 이제 그만 가. 요즘 만날 때마다 네가 나 배웅하게 된다. 싫겠다.
아니, 내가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어서 가.
조금만 더 걷자.
정수야.
엄마!
우리 정수 여자친구구나.
네, 처음 뵙겠습니다.
이쁘게 생겼네.
가.
다음에 또 뵐게요.
왜 좀 들어갔다 가지?
아니에요, 늦었어요. 가볼게요. 갈게.
가. 야, 뛰지 마. 넘어져.
안 넘어져.
아, 뛰지 마.
잘 뛴다, 야.
이제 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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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처럼 예쁜 꽃도 샀네.
꽃이 봄까지 핀대.
어.
추운데 왜 나왔어? 감기 걸리면 어쩌려고.
근데 웃기다, 야. 넌 남자라고 여자를 다 사귀고. 키스는 해봤어?
그럼 키스도 안 해보냐? 첫 키스 한 지 이미 오래지.
좋았냐?
죽였지.
<laughs> 못하는 말이 없어.
엄마도 뽀뽀해줄까?
어머, 야, 징그러워.
뭐가 징그러워? 일로 와봐. 어머, 어머. 일로 와. 아, 왜? 엄마 뽀뽀해줄게. 응. 일로 와, 엄마. 아, 오랜만에.
야, 야!